안녕하세요. 인플루언서 풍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그 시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는 영상이 될 텐데, 요즘에 제가 이 시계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거든요. 이름은 카시오 웨이브 셉터고요. 그 전에는 애플의 스마트워치 애플워치 6 스테인리스 차긴 했는데 너무 오래 차다 보니까는 배터리가 많이 약해져가지고 시간이 오래 지속시간이 짧아지더라고요. 하루를 못 가요. 아침에 차고 나가서 한 저녁 8시, 9시면은 이제 끝나니까는 이제 그 이상 야간까지 활동할 일이 있을 때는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바람에 이제 배터리가 긴 시계를 찾다가 찾은 시계입니다. 카시오 웨이브 셉터고요. 맨 처음에는 요 은색 메탈 시계를 중고로 구입했는데, 중고로 구입하고 굉장히 만족을 해가지고 요 러버 밴드 모델까지 구매를 했어요. 겨울이기도 하고 하니까는 요거는 거의 새 거고, 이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multiband, 여기 써있죠. multiband 5 기능이 있어가지고 시계 시간을 맞추지 않아도 자동으로 이 시계를 시간을 최신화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하루에 최대 6번인가 작동한다고 했는데 수동으로 작동시킬 수도 있고, 지금 한번 일단 수동으로 작동시켜 볼까요? 얘만 시켜볼게요. 이렇게 길게 눌러주면 RC라고 뜨면서 작동을 하게 돼요. 근데 이게 그 기대랑은 다르게 굉장히 멍청합니다. 엄청 실제 설명으로는 하루에 6번이나 최신화한다는 걸 보면은 엄청 똑똑한 시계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실제로 사용해 보면은 얘가 언제 최신화됐을지 모를 정도로 정말 둔하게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신경 써서 최신화 시켜주지 않으면은 약간 최신화가 거의 안 되는 느낌? 이 녀석을 볼게요. 이 녀석은 오늘 현재 날짜 여기 써있죠. 12월 2일입니다. 2025년. 여기를 누르면은 최신화된 날짜가 나오는데, 11월 18일에 최신화된 이후로 한 번도 최신화되지 않은 거예요. 이때 get이라고 써있죠. 이날 시간을 이제 받았다는 거죠. 그 이후로는 시간을 안 받아지고 있어서 되는 건가 지금 이거? 11월 28일에 받았고 18일에 받았고, 이렇게 시간이 생각처럼 똑부러지게 받아지진 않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되는데 이게 꽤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지금은 하지 않을게요. 이 녀석만 해볼까? 아니다. 일단은 다른 기능들은 기본적인 카시오 디지털 시계들이랑 비슷하게 World time 기능이 있고 타이머, 스탑워치, 알람 기능, 기본 기능들이 있습니다. 좋은 점은 여기서 world time을 할 때 이 위에 지금 우리 현재 시간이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local time이랑 여기 내가 보고 싶은 시간들. 제가 근데 world time 기능을 자주 쓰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뉴욕이랑 뭐 코드가 있는데 공항 코드 같은 그런 건데 아는 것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기가 보고 싶은 곳이랑 비교할 수 있고, 오, 신기한 점이 여기 또 있네. UTC, Universal Time 뭐시기겠죠? <laughs> 아무튼 UTC 시간이 같이 나와 있어가지고 UTC랑도 지금 local time이랑 얼마나 차이 나는지 보여주는 건가? 모르겠네요. 아무튼 UTC도 있네요. 아, 여기 시간에다 UTC를 더하라는 건가 보다. 왜냐면 local time에서 플러스 9가 UTC인데 변하지 않는 걸 보면은 SEL이 서울이었나? 예, 도쿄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플러스 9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는 여기 지금 world time에서 UTC까지 몇 시간 차이 나는지 보여주네. 아무튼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저는 차이가 없는 줄 알았는데 차이가 있더라고요. 일단 가격적으로 메탈이 좀 더 신품으로는 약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 더 비싸고 얘가 좀 더 저렴합니다. 근데 저는 디자인 차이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 백라이트에서 차이가 있어요. 얘는 감성 돋죠. <laughs> 이렇게 뭐랄까 파란색 면 발광 백라이트 그런 느낌이고, 얘는 그냥 클래식 그 자체입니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착용샷도 보여드릴게요. 기능은 일단은 시간을 자동으로 받아주는 점, 그래서 굉장히 정확하다는 점. 애플워치 시계랑 비교해서 제가 시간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정확하지만 또 정확하지가 않아. 지금 보면은 현재 40, 아이고, 애플워치는 말이 너무 많아요. 시간만 보면은 좀 부적합할 수도 있다. 거의 차이 안 나죠. 근데 얘는 이제 시간을 다운로드 받은 지 좀 돼서 한 3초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일반적인 시계치고는 굉장히 똑똑하죠. 얘네 둘이 시간 차이가 한 2, 3초 나네요. 그리고 애플워치랑은 지금 15초를 지나고 있는데 거의 정확합니다. 한 1, 2초 차이 나는 정도? 그래서 신경 쓰지 않고 살 수 있다. 근데 이 자체 시스템적인 그 movement라 해야 되나? 시계 모듈 자체에 있는 시계는 오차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얘네 둘이 10일 차이가 나는데 2초 차이 나니까는 뭐 준수한 걸 수도 있고요. 착용한 거 보여드릴게요. 제 손목은 둘레가 약 17cm입니다. 17cm인 손목에 찼을 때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딱 이런 느낌. 그냥 살짝 크긴 하죠, 시계가. <laughs> 다시 보니까 좀 크네. 오늘따라 야위어 보이네, 손목이. 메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면은 이런 느낌. 메탈이 좀 더 멋있는 것 같기도. 그 다음에는 정말 주구장창 찼었던 애플워치. 오, 이게 아마 44mm인가? 같이 차볼까? 그러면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네. 아무튼 요런 시계. 요즘에 애플워치가 배터리가 약해가지고 늦게까지 일하는 시간이 많아가지고 잘 차고 있는 시계입니다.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은 하나 사보시고요. 재밌는 기능들도 있고 디자인도 레트로하면서도 유니크하다고 해야 되나? 저 이런 사각시계를 좋아하거든요. 사각형인 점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빠이빠이.